오차쿠님, 힘드신가요?
네. 아직 1시간도 안 됐는데 심장이 터질 것 같아요. 어? 이제 50분 됐어. 맞아, 반올림 하자.
왜?
뭐 살아오름에 갔다 오자고? 야, 180 왔다 갔다 했어.
얘네 그냥 얘네 나 140, 140일 때 160, 나 130일 때 150 막 이랬어.
계속 160 유지하고 왔어.
20 더 빨라.
너 갔다 와.
쉬었잖아. 10분이나 쉬었잖아.
너 붓기가 지금 싹 빠졌어.
나?
어, 상쾌해 보여.
그래.
얼굴이 반쪽이야.
아니, 물을 조금씩 더 먹어야 될 것 같아. 이게 녹으면은.
아, 1700.
1700.
1700.
화이팅!
파이팅!
안 돼.
거의 다 왔어요. 진짜 300m.
감사합니다. 충성.
나 빼닦기 힘이 없어.
손이 부들부들 떨리시는데?
나 근데 손이 더러워. 아니 여기 물 받아내면 너무 민폐일까봐.
그것도 그래.
짜잔.
털 너무 귀엽다.
등반을 함께한. 손 떨려.
아니야, 로망이었대. 야, 쟤 좀 열어줘.
아, 됐어 됐어.
녹담이 뭐라고?
안 뜨거.
아.
하나도 안 뜨겁네.
<laughs> 야, 우러나는 거 맞냐? <laughs> 잘 안 우러나는 거 아니야?
아니 일부러 백차로 가져왔어. 대단하다 진짜.
얼마나 안 뜨거? 그냥 미적지근?
미지근? 정수기 뜨거운 물보다 안 뜨거워.
아 진짜?
이게 보온 그거 그 전용이 아니야.
보온력이 많이 안 강한가?
근데 집에 작은 게 이것밖에 없어. 안 뜨거워.
감사합니다.
어때? 간을 안 봐서.
맛있어.
진짜로?
어.
오.
약간 딱 적당해.
적당해?
이 온도도 그냥.
괜찮지?
어.
백차로 가져오길 잘했다.
잔 옆면 엄청 예뻤네.
너무 이쁘지? 저거 산 같아서 일부러 재료 가져왔어.
위에밖에 못 봤는데 지금 갔어.
맛있지?
너 얼마나 먹고 싶을까?
근데 여기서 숙차 먹었으면 진짜 맛있었겠다.
괜찮아.
그 보이 숙차 있잖아.
맞아.
어제 해준 거. 맛있지? 차 마시는 사람 지금 우리밖에 없어. 여기서.
이쁘지?
오, 진짜.
뒤집어서 봐도 돼. 이쁘지?
진짜 예쁘다.
아, 예쁘다. 잔 옆에.
진짜.
너 빨리 마셔. 이걸 찍어야 되는데? 잠깐만.
음.
어때?
맛있어.
오길 잘한 거 같아?
음.
4시간의 고생이 진짜 씻긴다.
이 물 다 마시고 갈 거야. 근데 너무 많이 마시면 화장실 가고 싶으니까 딱 두 잔만 먹자.
백록담에서 백차 마시기.
백록담 앞에서 한 잔 찍어야겠다.
아, 나 말이야, 내가.
아, 너가.
응.
사람들이 저기 진짜 티 우리고 있어. <laughs> 신기하게 웅성웅성.
수근수근, 수근수근 저기 티 우리고 있어.
그럴만해.